자, 육백육십일 번입니다. 자, 다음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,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실근을 먼저 확인할게요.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잖아요. 일, 마이너스 이, 이, 마이너스 일 조립제법을 해줄게요. 그러니까 어디에 허근을 갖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영. 이제 얘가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죠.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 됩니다. X로 일단 정리할게요. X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. 그러니까 얘가 허근을 가지니까 이런 식이 가능하죠. 자, 그러면 넘기시면 오메가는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여기다 넣어버릴게요. 그냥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. 자, 얘는 오메가 제곱은 요거 둘 넘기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. 자, 일 플러스 오메가 일 마이너스 오메가로 바꾸고 분자가 오메가 마이너스 일. 자, 요거 마이너스 묶어내면 이거 플러스 되면서 얘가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. 없어지죠. 그럼 남은 게 이렇게 됩니다. 일 플러스 오메가. 자, 분모는 같으니까 이제 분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네요. 자, 그러면 요거 넘기면 아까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없어지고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플러스 일 같으니까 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죠.